자, 안녕하세요. 뚜현티비 뚜현이에요. 자, 오늘은 짜장면과 만두를 먹어볼게요. 저는 예, 짜장면인데요. 아주 비주얼만 봐서 아주 맛있겠죠? 자, 짜장면이에요. 약간 이렇게 흔들어서 약간 흔들은 상태에서 조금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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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아주 맛있게 생겼죠? 라면을 이렇게 해서 일단 뜯을게요. 자, 일단 깠거든요. 일단은 까서 비주얼은 이렇게 좀 맛있게 생겼거든요. 일단은 야무지게 먹방 진행하기 전에 섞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아직은 시작이라는 걸 모르겠죠, 아무도? 시작이라는 걸 아는 분도 있겠지만 이건 아직 시작일 뿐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맛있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엔 만두도 한번 까서 먹을게요. 이거는 그 고기 왕만두라고 어뜨거. 일단은 새로운 젓가락 있거든요. 이걸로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이게 만두예요, 만두. 작은 만두가 없어서 왕만두밖에 못했지만 맛있겠죠? 여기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 이대로 그 상태로 여기다 올려놓을게요. 맛있게 먹고 지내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맛있게 먹었습니다. 와, 근데 고기 만두라서 아직은 고기는 못 먹고 겉에라서 밀가루밖에 못 먹었어요. 이제 고기 공격식으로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네.
진짜 딱 good. 일단 물 한 잔 마셨고요. 진짜 맛있다. 자, 이번 다시 만두. 짜장면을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 이거 안 좋은 점이
자, 와, 이 정도까지 들어간다. 다시 먹고 싶다.
준이.
와, 이거는
준이라니까.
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맛있습니다. 지금 이 짜장면을 이렇게 감아서 먹으면 이렇게 한꺼번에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감는 중이죠? 빨리 감고 있어요. 일단은 자 <coughs> 시작합니다. 오늘 다 먹었으니까 이번 영상은 끝. 바이바이.